관리합니다. 네, 메가커피죠. 네, 백 퍼센트고요. 어, 앱 설치하고 가입만 하면 되고, 아침부터 한 잔 받고, 네, 좀 이따가 두산 청약하러 가야겠죠. 네, 에스케이 국제전화죠. 에스케이 텔링크인데 공공칠공공 네, 이벤트인데, 어, 그, 목요일부터 시작했고요. 네, 어제부터 시작했고 금요일까지고, 앱 신규 설치 및 가입하면 메가커피 아메리카노를 네, 백 퍼센트 증정을 합니다. 증정을 하는데, 어, 경품 제공 시점까지 앱 회원 유지를 해야 되고 어플을 설치해놔야 되는데, 어플 설치해 놓으면은 추후에 공공칠공공 앱 쿠폰함에 십일월 팔일날 증정을 할 거고요. 이 이벤트 외에 혹시나 해외 전화 할 일 있는 분들은 공공칠공공 일 분 이상 사용한다 그러면은, 어, 경품을 준다고 하네요. 네, 이런 경품을 주는데, 어, 해외 전화, 미국 전화도 무료 어플이 사실 있거든요. 근데 굳이 돈을 내면서까지 해야 되나요? 네. <laughs> 네, 판단은 본인이 이거는 네, 알아서 하면 될 것 같고, 네, 어, 이벤트 링크는 제목 밑에 더보기에 여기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